반갑습니다. 금장다육맘입니다. 자, 오늘은요, 음, 일요일인데도요, 영상이 계속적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우리 로즈퀸님 영상이고요. 오늘 또 예쁜 애들 또 내주셨는데, 여기 영상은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전부 다 수제분이고 국산분이죠. 수입분들이 하나도 없습니다. 애들이 너무너무 인기가 많았고 사랑을 많이 해주셨는데요. 구매도 많이 해주셨고 완판도 여러 번 했었었죠. 자, 오늘도 역시나 금액대가 세트 구성도 있고 금액대 아주 착하게 또 내주셨어요. 자, 보시면 일 번부터 해서 지금 번호가요, 음, 사십 번까지. 자, 세트 구성도 있습니다. 보시고 선택해 주세요. 오만 원 이상은 무료 배송입니다. 자, 첫 번째는요, 수연입니다. 금액은 만 팔천 원이고요. 요 화분 롱분 요거 그거죠. 예운분. 자, 예운 롱분에 심겨있는 수연. 자, 수연은 예쁘게 또 우리 수연 좋아하시는 분들도 꽤 많아요. 그죠? 이렇게 빨간색으로 예쁘게 송이송이 꽃이 핀 것처럼. 와, 요것도 밥이 꽤 많고 이렇게 목대까지도 예쁜 일 번 수연 만 팔천 원입니다. 이 번은요, 파스텔 이름이 파스텔레온. 어, 이름이 파스텔레온이래요. 요 아이가 처음 나와가지고 <laughs> 제가 이름표를 보면서 읽는다고 이름이 파스텔레온이래요. 자, 금액은 만 칠천 원입니다. 요 화분도 참 예뻐요. 빨간 코사지가 이렇게 있고, 어, 분 사이즈도 이렇게 크고 빨간 큐빅까지도 예쁘게 박혀있는 여기에 파스텔레온이 음, 사두로 이렇게 올라가 있습니다. 이거 두수 하나가, 요 하나가요, 종이컵보다도 훨씬 큰 얼굴 사이즈를 하고 있죠. 안쪽에 예쁜 보라색을 내고 있는 이 번입니다. 삼 번은요, 핑크 자라고사고요. 만 팔천 원입니다. 요 화분 흰색 양이분에 심겨있어요. 우리 양이분도 금액대 꽤 있는 아이죠. 자, 여기에 핑크 자라고사도, 어, 군생으로 이렇게 올라가 있어요. 지금 두수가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와, 무려 육 두입니다. 지금 조명이 위에서 조명이 빛이 비쳐가지고 살짝 그림자가 지죠. 삼 번 핑크 자라고사 만 팔천 원입니다. 사 번은요, 벤바디스고요. 만 이천 원입니다. 와, 벤바 군생인데요. 자, 사이즈 확인해 주세요. 사이즈가 작은 아이가 아닙니다. 여기에 벤바 한 가지 이렇게 올라가서 묵은 아이. 자, 이렇게 올라간 아이 지금 만 이천 원이죠. 사 번입니다. 오 번은요, 이름이 에그리원입니다. 이만 원입니다. 자, 요 화분요, 민공방분. 와, 민공방분에 이런 예쁜 화분이 있었네요. 또 이거 신상인가요? 자, 예쁘죠? 이런 롱분에 심겨있는 에그리원. 요것도 엄청 달달달 묵은 아이예요. 자, 겉에는 다 오렌지 빛이고 잎장이 살짝 긴 듯 하면서 오동통한 그런 느낌이 드는 에그리원. 풍성하죠? 오 번입니다. 육 번 이름이 멕시코 자이언트. 어, 만 칠천 원입니다. 요 화분은 이가분이죠. 이가도예분에 심겨있네요. 멕시코 자이언트 이 두.
자, 요것도 뽀얀데 어, 보라색 얼룩무늬처럼 요렇게 어, 무늬가 들어가 있어요. 자, 이름이 멕시코 자이언트입니다. 칠 번은요, 키세스고요. 만 사천 원입니다. 요것도 화분이 참 예쁜 것 같은데 살짝 떼서, 자, 요런 분, 요, 요것도 공방분입니다. 여기에 키세스가 삼 두 올라가 있네요. 요것도 사이즈 꽤 좋죠. 안쪽에는 보라보라. 요런 키세스 칠 번 만 사천 원이에요. 팔 번은요, 쉘리고요. 만 육천 원입니다. 요것도 멋진 분, 수제분입니다. 여기에 쉘리, 밑에서 보니까 목대 눈에 딱 들어옵니다. 꿀벅질하고 있어요. 여기에 쉘리는 육 두. 와, 목대가 너무 튼실하게 좋아요. 자, 요렇게 육 두 묵둥이 올라가 있는데요. 만 육천 원입니다. 구 번은요, 멕시코 로즈고요. 만 삼천 원이에요. 어, 요 화분은 서인경문입니다. 여기에 멕시코 로즈 삼 두가 올라가 있고 잎이 딱 짜부러진 듯한 요런 게 매력적인 멕시코 로즈. 안쪽에는 핑크핑크 은은한 핑크빛이 맴도는 그런 아이 구 번입니다. 십 번은 아레나스고요. 만 구천 원이에요. 다리바락이 튼실하게 있는 국산분. 여기에 아레나스는 어, 이것도 무려 칠 두입니다. 칠 두. 굉장하죠. 안에는 되게 연두빛이 예쁘게 맑고요. 바깥에는 거의 오렌지빛. 자, 십 번 아레나스입니다. 십일 번은요, 핑크 자라고사고요. 만 사천 원입니다. 와, 요것도 멋진 분, 요, 요런 분, 수제분이죠. 여기에 핑크 자라고사가 예쁘게 이두로 올라가 있는데요. 이것도 사이즈 보십시오. 사이즈 좋고, 자, 클로즈업 해보면 안쪽에 예쁜 보라빛이 은은하게 내고 있는 핑크 자라고사 십일 번 만 사천 원입니다. 십이 번은요, 이름이 호피 에보니래요. 요 아이도 처음 나옵니다. 만 삼천 원이고요. 어, 이거 얼굴이 굉장히 이쁩니다. 이거 잠깐 <laughs> 안쪽 먼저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요거 한 외두였던 것 같은데 여기 지금 애들이 막 분지해서 이런 얼굴을 하고 있어요. 굉장하죠. 우와, 대박입니다. 자, 이름이 호피 에보니래요. 십삼 번요. 자, 요거는 멀로 세트라고 합니다. 이렇게 두 개를 내주셨어요. 자, 화분은 여주분입니다. 여기 지금 두 개 나가는 금액이요, 만 칠천 원이에요. 자, 분 하나 <laughs> 급도 안 되는 그런 금액이죠. 자, 멀로 세트인데요. 완전 묵둥이 멀로. 자, 멀로 사이즈 종이컵을 비교해보세요. 요런 묵둥이 멀로가 요렇게 두 개. 자, 나가는 금액 만 칠천 원입니다. 십사 번은요, 프랭크 철화고요. 만 원입니다. 요것도 화분이 사이즈가 꽤 커요. 자, 요런 화분에 심겨있는 프랭크 철화. 자, 위에서 보시면 사이즈가 좋고, 그 다음에 얘는 진짜 손톱이 너무 매력적인 아이죠. 프랭크 철화입니다. 뾰족하게 샤프한 게 예쁜 아이. 십사 번입니다. 십오 번 갑니다. 요것도 세트입니다. 세트 구성을 해주셨는데 제가 깜짝 놀랐는데 <laughs> 이 공짜를 어, 실수로 잘못 쓰셨다고요. 육만 원이 아니고 육천 원입니다. 육천 원. 자, 요거 똑같은 쌍둥이 분에 심겨 있고요. 왼쪽은 다크오팔. 자, 요거 진짜 또 매력적인 다크오팔 있고, 그다음에 요거는 어, 창인 것 같죠? 완전 별 모양입니다.
와, 완전 위에서 보면 완전 진짜 별이죠. 자, 요런 아이 이렇게 십오 번 이 종이에요. 육천 원입니다. 십육 번은요, 이름이 실라카이라고 합니다. 실라카이. 자, 요거 보시면 와, 이것도 완전 보라보라한 아이네요. 지금 사두거든요. 뭐 사두 아니구나. 여기 지금 삼두, 삼두. 완전 이거 분칠한 보라. 이것도 한 로제트에서 지금 세 개가 이렇게 분지한 거죠. 세 개, 여기 네 개, 다섯. 자, 십육 번 실라카이 만 이천 원입니다. 요 화분도요, 서인경분입니다. 십칠 번은요, 제스타 군생입니다. 요거 삼두. 자, 아이고, 색감 보세요. 제스타가 삼두로 올라가 있고요. 만 칠천 원인데요. 요거는 화분이 이쪽에도 예쁘지만, 자, 살짝 돌려볼게요. 돌려보면 요런 모양. 이것도 공방분입니다. 그죠? 자, 요런 분에 심겨있는 제스타고요. 만 칠천 원입니다. 십팔 번은요, 흑설탕입니다. 만 팔천 원인데요. 이거는 어, 흑사랑 선형분 뭐 이런 화분에 심겨졌어요. 화분은 먼저 보여드릴게요. 요런 분 좋아하시는 분 많잖아요. 여기 지금 흑설탕, 이것도 처음 나오는 아이 흑설탕입니다. 어, 이것도 되게 신기하게 생겼어요. 그죠? 자, 십팔 번이고요. 만 팔천 원입니다. 십구 번 방울복랑금 만 칠천 원입니다. 자, 이것도 화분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이것도 멋진 수제분에 심겨있는 방울복랑. 자, 위에서 보시면 이거는 색감의 원조인 것 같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 자, 노랑과 녹과 그다음 빨간 라인이 예쁘게 그려진, 옆에서 보면 또 오동통하죠. 십구 번입니다. 이십 번 제스타철하고요. 만 칠천 원입니다. 자, 요 화분은 돌분입니다. 돌분. 자, 돌분이 어, 저번 영상 나갈 때도 돌분이 꽤 있었는데 이거 받아보신 분들은 너무 예쁘다고 해주신 그런 분인데, 여기에 제스타 철화까지 올라가 있어요. 자, 이쪽에 쌩얼, 그 다음에 이쪽에 철화들까지 이렇게 분째로 나가는 금액이요, 만 칠천 원입니다. 이십일 번은요, 몰라코고요. 만 오천 원입니다. 이것도 화분을 먼저 보고, 자, 요런 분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으시죠. 여기에 몰라코가 한가득 올라가 있어요. 보시면 완전 반짝반짝 윤기나죠. 완전 깨끗하게 닦아놓은 듯한, 물티슈로 닦아놓은 듯한 그런 입적 모양 하고 있는 몰라코 만 오천 원입니다. 이십이 번 갈게요. 부케입니다. 만 육천 원요. 자, 요 화분도요, 돌분입니다. 돌분. 이 화분이 실물로 보면 더 예쁘고 멋져요. 여기에 부케도 자, 한번 가득히 올라가 있습니다. 얘는 어, 팔두예요, 팔두. 자, 색감도 진하게 완전 화분 컬러감이랑 거의 같죠. 이십이 번입니다. 이십삼 번요. 라일락 세트. 자, 요거 어, 두 개 세트로 내주셨는데요. 만 팔천 원이에요. 요 화분이 두 개 다 양이분입니다. 양이분이죠. 먼저 보시면 요 왼쪽 아이가요, 핑크핑크 보라보라한 아이가 라일락이고, 자, 요 아이가 창에 하나가 올라가 있는데요. 갤럭시 크로티 어, 이렇게 적혀있어요. 이름표가. 자, 요런 아이까지 이렇게 이종 금액 만 팔천 원입니다. 자, 그 다음 이십사 번요. 요 아이도 세트로 내주셨네요. 자, 세트 금액 만 칠천 원입니다. 왼쪽은 민공방 화분이죠. 먼저 여기 왼쪽 아이가 도테랑, 이두로 이렇게 보라 손톱 올리고 있는 도테랑이 있고, 그 다음에 아이시그린. 이 작은 아이도 지금 무려 오 두입니다. 아이시그린까지 이렇게 이 종 만 칠천 원입니다. 이십오 번요. 흑수정이고요. 자, 요것도 이 두로 올라가 있습니다. 흑수정. 요 화분은 짠, 양이분입니다. 자, 사이즈가 꽤 있는 양이분에 흑수정 이 두가 올라가 있는데 만 육천 원 내주셨고요. 또 가까이 가져가면 흑수정의 얼굴이 얼마나 어정쩡하고 예쁜지. 엄마, 얘는 또 분질을 또 하고 있네요. <laughs> 귀여워요. 이십오 번입니다. 이십육 번 갈게요. 자, 이 아이도 이 종이고요. 어, 드로잉하고 핑크 프리티입니다. 자, 요 왼쪽, 어머, 깜찍한 양이분 왼쪽 거. <gasps> 와, 화분 이뻐요. 여기에 지금 드로잉도 이 한 목대에서 지금 아이들 목대 밑으로 주렁주렁 달고 있는 드로잉이 있고, 그리고 요 아이가 지금 핑크 프리티죠? 자, 목대 보시고, 아이고, 얼굴이 곱고 예뻐요. 이십육 번입니다. 이십칠 번. 자, 요것도 이 종입니다. 만 사천 원. 자, 오른쪽은 휴식 공방분, 왼쪽은 예운분. 자, 요렇게 두 개 나가는 금액이요. 와, 만 사천 원. 엄청 착한 금액이죠. 왼쪽은 우리 사랑받는 독일 샴페인. 자, 색감이 끝내주는 아이 독일 샴페인 있고, 그 다음에 요 아이가 지금 기간티아. 어, 고아이네요. 이거 완전 뭐라 해야 되지? 조화처럼 뭐 이렇게 생긴 아이. 굉장히 예쁘죠? 자, 맞네요. 자, 이십칠 번입니다. 이 종이에요. 이십팔 번 갈게요. 이 아이도 이 종입니다. 금액 만 칠천 원이에요. 자, 이것도 뭐 너무나 멋진 분이 이렇게 심겨 있는데, 오른쪽 아이가요, 아리엘. 이거 위-, 화분이 위에서 보면 굉장히 예쁘죠? 자, 아리엘도 지금, 어, 외두가 아니고 이렇게 군생을 달고 있습니다. 아리엘 있고, 그 다음에 브리트니. 자, 안쪽 보세요. 완전 분칠 예쁘게 하고, 자세히 보면 얘는 이렇게 무늬가 있어요. 분칠한 이 잎장 위로. 자, 요렇게 브리트니까지 이 종 만 칠천 원입니다. 이십구 번은요, 드래곤입니다. 금액이 만 삼천 원이고요. 또 화분을 살짝 틀어서 보여드릴게요. 요런 분에 심겨있는 드래곤. 여기 지금 삼 두. 자, 요거 안에 속잎이 완전 탁 오므라들고 <laughs> 입구를 닫은 것처럼 요런 모양을 하고 있어요. 귀엽죠? 이십구 번입니다. 삼십 번 홍등입니다. 자, 요것도 연보라색. 자, 곡선분에 심겨있는 홍등. 자, 위에서 보면 홍등이 사이즈가 커요. 종이컵보다도 어, 큰 사이즈고, 자, 오목하게 생겨서 새빨간 색감을 내고 있는 삼십 번 홍등입니다. 삼십일 번요. 말간입니다. 만원입니다. 자, 요거 예은분입니다. 빵빵하게 생긴 예은분. 여기 심겨있는 말간이, 말간도 보면 엄청 여리여리한 그런 색감이 아닌데요. 지금 얘도 지금 분지한다고 자구를 만들어낸다고 지금 난리가 아니네요. <laughs> 안에 보이시죠? 와, 깨끗한 이름처럼 맑은 요런 말간. 자, 사이즈 좋고 이렇게 완전 풍성합니다. 삼십일 번입니다. 삼십이 번 갈게요. 요 아이도 이 종입니다. 만 칠천 원이고요. 어, 오른쪽 이게 지금 도양분이죠. 도양분이고, 요 왼쪽 요것도 국산분. 자, 여기 심겨있는 왼쪽은 에보니 금이라고 합니다.
철화죠. 자, 어머 색감 너무 예쁩니다. 요런 아이 있고, 그 다음에 요거는 폴본베르크, 폴본베르크 목대. 자, 이렇게 위로 올라가서 요렇게 이종 금액 만 칠천 원입니다. 삼십삼 번요. 요 아이도 이종이고요. 이종 금액이 만 원입니다. 자, 이런 무조건 데리고 가셔야 되죠. 자, 얘는 오른쪽에 복랑. 자, 방울복랑. 요렇게 쪼꼬란 예쁘게 그리고 오동통한 요 아이가 하나 있고, 그다음에 요거는 원종 방울복랑이죠. 이것도 색감 너무나 예쁜 아이. 요렇게 방울 복랑 세트네요. 자, 요 아이가 만 원입니다. 삼십사 번. 자, 요 아이도 이종입니다. 이종 금액 만 원이에요. 자, 얘는 왼쪽에 어, 메탈리카 금. 메탈리카 금이래요. 어머, 색감 봐요. 자, 요렇게 또 색감 고운 아이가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요 아이는 아도데스. 이거 지금 오목하게 생겨가지고 얘도 지금 여기 분재했죠. 털이 숑숑숑 난 거 보이세요? 얘는 또 잎장 뒷면에는 또 진한 약간 갈색 같은 그런 컬러가. 자, 식물이 참 예뻐요. 삼십오 번 이종입니다. 만 이천 원이고요. 오른쪽 요 화분이 지금 정수분, 예쁜 정수분에 하나 심겨있는 아이가 있고, 자, 귀엽게 이렇게 한가득 올랐고, 이것도 제가 알기로는 수제분은 뭐 맞아요. 애나분이었어요. 애나분에 심겨있는 완전 건보라 요 아이까지 요렇게 이종 금액 만 이천 원입니다. 삼십육 번 갈게요. 자, 요 아이도 이종입니다. 이종 금액 어, 만 원입니다. 요것도. <laughs> 자, 이게 지금 마디바고요. 너무나 예쁜 마디바, 이두로 올라간 마디바가 이렇게 있고, 그다음에 요 아이는 어, 뭐죠? 완전 안쪽에 진한 보라색으로 나오는 요 아이. 자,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 자, 요렇게 이종 금액에 만 원입니다. 삼십칠 번 갈게요. 자, 요 아이도 이종 양이분에 심겨 있습니다. 둘 다 요 아이도 금액이요 만 원입니다. 자, 먼저 보시면 오른쪽이 핑크플로라, 핑크플로라가 있어요. 이렇게 삼 도로 올라가 있고, 그다음에 요거는 멀로철화입니다. 자, 요렇게 이종 삼십칠 번 만 원입니다. 삼십팔 번 갈게요. 요 아이도 이종이고요. 화분 두 개가 세트 정수분입니다. 너무 예쁜 정수분에 심겨 있는, 자, 이름이 어, 요거 잎장 이렇게 상, 이 뭐지, 하트 모양, 뒤집어진 하트 모양을 한 요 뽀얀 요 아이 하나 있고, 그다음 얘는 이름이 더스티 로즈라고 합니다. 자, 요것도 사 도, 와, 무려 사 도 아니고 오 도. 자, 요렇게 삼십팔 번 만 원입니다. 자, 삼십구 번도요 만 원입니다. 이종이고요. 어머, 이거는 사이즈가 너무 깜찍한 예운분을 둘 다 심겨 있고요. 왼쪽이 흑사금, 얘는 흑사금이죠. 요 아이가 하나 있고, 요 아이는 몰라코, 반짝반짝한 몰라코까지 이렇게 삼십구 번 만 원입니다. 자, 마지막 사십 번이네요. 이름이 블루에트, 블루에트라고 합니다. 자, 이것도 분 보시고 만 육천 원이고요. 블루에트는 또 오른쪽, 아니 위로 올라가면 이렇게 오 도로 예쁜 꽃처럼 생긴 아이, 은은한 핑크빛을 내는 요런 아이 블루이트입니다. 사십 번이에요. 자, 오늘은 일요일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연휴 잘 보내고 계시죠? 자, 우리 어, 로즈퀸님 아이들 영상에 한번 담아봤습니다. 애들 또 금액대가 다 거의 다 만원대죠. 공방 화분에 심긴 아이들 이런 예쁜 애들도 많이 있었고, 그 다음에 세트에 또 만원, 만 칠천 원, 만 사천 원 이런 애들이 너무 많았어요. 자, 요렇게 예쁜 분에 심긴 아이들 가격들을 엄청 또 착하게 내주셨고요. 이것도 설 연휴 선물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얼른 찜하셔가지고 주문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남은 연휴 잘 보내시고 저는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